남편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가져온 거는 바로 여기 꼴로르 옥타타프입니다. 어, 실타프인데요. 한번 써보려고 저희가 구매를 했고, 어, 이제 좀 계속해서 더워지기 때문에 타프는 반드시 필요한 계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가볍게 휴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들고 다니는데 무리가 없는 이런 실타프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블랙 코팅도 되어 있어서 차광력이 아주 우수하다고 해요. 한번 피칭을 해볼게요. 사실 뭐 타프를 여러 번 쳐보지 못해서 <laughs> 좀 버벅거릴 것 같은데 같이 한번 어, 피칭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 아, 타프를 풀어서 우선은 타프를 초보자들은 딱 반을 접어서 펼치더라고요. 한번 펼쳐볼게요, 바닥에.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반을 이렇게 펼쳐서 어, 실제로 얼마나 면적이 차지하는지 좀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고수들은 그냥 이제 타프를 아래에 펼치지 않고 치는데 저희는 정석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여기서 폴대 메인 폴대를 쭉 세워서 여기서 세 걸음, 그리고 반대로 세 걸음을 가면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메인 폴은 이백팔십 맞추겠습니다. 이백팔십 맞췄죠? 자, 여기서 대충 놔두고 저기서 두 발자국, 세 발자국 가서 팩을 놓을게요. 이게
여기다가 버리면 어떡하니?
자, 이렇게 해서 팩지를 바로 할게요. 어, 들어가. 이렇게 꽂고, 스토퍼가 처음에는 처음에 쌌을 때는 이렇게 타이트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삼각 스토퍼는 풀어서 여기에 지금 팩에 꽂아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뒤로 풀면은 스토퍼가 이렇게 풀려요. 이렇게 해서 길이를 조절한다 보시면 됩니다. 풀어주면 됩니다. 풀어주고, 자, 지금 이쪽에 똑같이 이백팔십 미터 폴대 어, 세워서 세 발자국 가서 패킹하고 세 발자국 가서 패킹을 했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laughs> 이백팔십 미터 폴대로 당겨와서 세 발자국 앞에 여기 박을 거고, 이쪽에 지금 박았어요. 자, 그러면 자립시켜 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양쪽에 폴대를 자립시켰어요. 어, 조금 더 텐션 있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텐션 있죠? 요렇게 텐션 있게 세우면은 그 다음부터는 양옆에 어, 폴대를 꽂아서 이쁘게 옥타타프 모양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요쪽하고 요쪽이 조금 더 여기보다 짧죠? 그래서 요쪽에는 그냥 팩만 박아줄 거예요. 요 두 군데는. 그래서 중간에는 폴대를 같이 세워서 조금 더 이쁜 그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중간에는 백팔십으로 해보겠습니다. 백팔십, 백팔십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어, 먼저 폴대를 세워서 걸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양옆에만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도. 자, 지금 보이나요? 지금 제가 이쪽에 텐션을 줘서 중간에 폴대를 세웠고 양옆에 스트링으로 박아줬어요. 지금 보시면 자, 이쁘게 한쪽 피칭된 게 보이시죠? 반대쪽도 똑같이 피칭을 하면 돼요. 반대쪽이 여기 보면 공간이 지금 데크랑 겹쳐 있어요. 이럴 때는 좀 유도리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데크 쪽에 팩을 박는다거나 이쪽에, 또는 좀 webbing으로 넘겨서 피칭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살짝 밑으로 낮춰서 피칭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피칭 완료됐습니다. 지금 앞에서 바라보는 확실히 옥타타프는 정말 간지가 나네요. 어, 조금 설명을 드리면, 우선 꼴로르 옥타타프의 경우에는 이렇게 야광 스토퍼가 되어 있어서 밤에도 아이들이 지나갈 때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이 끈이 튼튼하거든요. 꼴로르 옥타타프를 쓰면서 느낀 게 어, 끈이 잘 안 꼬여요. 음, 막 실타프는 사실 끈이 꼬여서 고생한 적이 여러 번 있는데, 요번에 제가 구매한 꼴로르 옥타타프는 어, 끈이 따로 꼬이지 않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타프의 안쪽은 보시면 여기 지금 블랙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어, 지금 타프 아래 있는데 확실히 밖에보다는 시원한 게 느껴지거든요. 확실히 이번 여름은 가볍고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꼴로르 타프를 보시면 여기 정말 로고가 멋들어지게 지금 적혀 있는 게 보이죠? 팩과 스트링을 지탱해주고 있는 타프의 천이 사실 좀 약할 수 있어서 찢어질 우려가 있는데, 잡는 부분이 엄청 튼튼하게 따로 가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뜯기거나 찢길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어, 특히 꼴로르 제품은 국산 제품이어서 에이에스도 완벽하게 보장된다고 하니 어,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색상을 보면 엄청 아름다운 카키색이죠. 올리브 카키하고 아마 카키색이 따로 있을 건데 저희는 카키색을 구매했습니다. 카즈미 비바돔과 찰떡궁합이라고 해서 어, 구매를 했는데 꼴로르의 옥타타프 그리고 카즈미 비바돔입니다. 색상 차이가 거의 없죠. 정말 잘 어울리는 돔타프 조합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꼴로르 옥타타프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게, 원래 일반적으로 이런 스트링이 없게 되면 어, 데이지 체인을 걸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어, 폴대를 세우고 타프와 연결하기 전에 데이지 체인을 걸어야 하는데, 그런 번거로움이 없이 바로 폴대와 타프를 걸고 나서 여기 데이지 체인을 걸 수 있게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꼴로르 옥타타프로 오늘 피칭을 해보고 그리고 간단하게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해보면서 좋았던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정말 가볍다. 어, 차에 실제로 패킹을 하고 어, 그리고 수납하는 과정에서 큰 어려움이 없었고 정말 가벼웠어요. 그래서 미니멀 캠핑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최적화된 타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블랙 코팅. 정말로 실타프 중에서 블랙 코팅이 된 타프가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어, 오늘 정말 내리쬐는 햇빛이 한 이십구 도 정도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시원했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하고, 어, 정말 좀 쾌적하게 캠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만족하는 것은 에이에스예요. 어, 타프가 종류가 정말 많은데, 어, 국내에서 생산됐고 그리고 평생 에이에스 보장해주는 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실타프는 사실 아시다시피 가볍긴 하지만 내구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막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뜯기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에이에스가 된다고 하니 정말 듬직하네요. 어, 오늘은 간단하게 꼴로르 옥타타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앞으로도 계속 꼴로르 옥타타프 활용해 보면서 즐거운 캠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 캠핑 그리고 즐거운 캠핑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에 뵐게요. 안녕.